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모로 부족한 제게 보내주신 지지와 성원에 머리 숙여 감사 말씀드립니다. 십칠 년 만에 이루어진 경선에서 대전시당의 미래를 함께 고민했던 정기현 후보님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평당원들의 변화와 혁신의 바람을 안고 놀라운 저력을 발휘해 주신 정기현 후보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정기현 후보님의 정견과 공약은 향후 대전시당 운영에 반드시 반영될 것입니다. 정기현 후보님께서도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철학이 없는 정치인은 두목이라는 말은 들을 수 있어도 지도자라는 이름을 붙일 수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노 대통령의 이 말씀에 많은 국민들께서는 가장 먼저 윤석열 대통령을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저를 포함한 어떠한 정치인도 철학 없는 정치인이란 비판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것입니다. 겸허한 마음으로 스스로를 돌아보는 경구로 삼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 민주당을 이끌었던 훌륭한 정치 지도자들은 민주주의에 대한 투철한 신념과 정의가 이겨왔다는 역사인식, 그리고 국민의 삶을 살뜰히 챙기는 애민정신을 심장에 담아 정치를 하셨던 분들입니다. 저는 민주당의 자랑스러운 지도자들의 철학을 이어나가겠습니다. 대전시당을 더 민주적이고 더 정의롭고 더 봉사하는 시당으로 만들겠습니다. 당원 중심의 대전시당을 위해 평당원 예결산위원회, 평당원 협의회를 조속히 구성하겠습니다. 미래로 나아가는 대전시당을 위해 찾아가는 정치 아카데미를 준비하고 당내외의 혁신적 인사들을 모셔와 대전시당 혁신위원회를 운영하겠습니다. 대전시민의 봉사하는 대전시당을 위해 대전시민 청원 시스템을 하루빨리 구축하고 대전시민의 더 나은 민생을 위해 대전의제설정위원회를 만들겠습니다. 정치는 혼자 할 수 없고 개혁은 함께할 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미숙한 점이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다른 생각을 가진 동지들의 이야기를 듣고 설득하고 끌어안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저의 부족함을 당원 동지들의 집단지성의 힘으로 메꾸겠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들의 경륜과 지혜를 빌리겠습니다. 혁신하는 대전시당, 이기는 대전시당을 위해 전진하는 과정에서 꼭 잡은 동지들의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대전에서 이기는 정당이 대선에서 승리합니다. 다음 총선에서 우리가 승리해야만 대선 승리의 길이 보일 것입니다. 대전은 우리 민주당의 사활적인 승부처입니다. 당원 동지들의 사명감과 자부심이 높아질수록 승리는 더 가, 가까이 다가옵니다. 저는 총선과 대선 승리라는 뚜렷한 목표를 두고 당원 동지들의 사명감과 자부심을 하나로 묶어내는 대전시당위원장이 되겠습니다. 하나 되는 대전시당, 혁신하는 대전시당을 건설해서 다가오는 한밭대전에서 기필코 승리함으로써 당원 동지들께서 제게 보내주신 지지와 성원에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